오늘 제가 먹을 아침은 시금치 무침, 감자 조림, 그리고 바나나, 우유를 하루에 이렇게 2컵 정도 먹고요. 이제 어제는 크림빵이 먹고 싶어서 큰딸하고 이제 크림빵을 먹고, 그리고 시금치를 요즘 시금치가 두 단에 1,500원이라서 좀 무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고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저녁에 또 갖다 와서 먹을 거 시금치하고 감자, 아침에 먹을 거 이렇게 준비해놓고, 이제 제가 오늘 이제 갔다 와서 먹을 간식들은 이렇습니다. 뻥튀기, 땅콩, 견과류 이렇게 해서 오늘 간식을 먹을 거고요. 네, 오늘 아침 반찬입니다. 친구님들 이렇게 아침에 싱싱한 시금치 한 단에 제가 두 단에 어제 1,500원이고 샀는데, 이렇게 바나나, 우유 이렇게 저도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좀 사실은 요리하기도 귀찮고 그래갖고 대충 먹었는데, 요즘은 좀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으면서 오늘도 음악과 함께 친구님들 건강 잘 챙기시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이겨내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친구님들 오늘도 함께라서 행복하고요. 오늘도 음악과 제 일상과 이렇게 집밥 챙겨 드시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함께 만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